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진행 박병률입니다. 예, 지금이 이월 십구일, 예, 밤 열한 시입니다. 어, 제가 아까 그 일요일 낮에, 예, 그 페이스북하고 인스타에다가는 좀 올렸어요. 뭐 이제 저희 고양이 사진하고, 예, 이렇게 뭐 올렸는데, 거기다가 미리 예고를 드렸습니다만, 어, 오늘 이제 밤에 녹화를 해서 야구 이야기 하나, 이제 정치 시사 이야기 하나. 그래서 이제 원래는 이 두 개를 그냥 조금 길더라도 하나로 붙여갖고 그냥 올려드리려고 했었거든요. 예, 근데, 어, 그 공지가 나간 사이에 제가 좀 아주 그동안 좀 의심스러워했던 중요한 단서를 잡은 사건이 하나 있어갖고, 예. 야구 쪽입니다. 예. 뭐, 아마 꼼꼼히 야구 기사 보신 분들은 이미 감 잡으셨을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뭐 제목만 보시거나 아니면은 뭐 아직까지 뭐 시즌 개막 안 했으니까 뭐 에이 뭐 야구 뭐 시, 시작하면 보지 이러신 분들은 모를 수도 있는데 굉장히 중요한 기사가 있어서 그거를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 이렇게 하려고요. 그러니까 이제 우선 이거는 야구는 이제 한 이십 분 정도 찍고, 예, 올립니다. 그리고 딱 이십사 시간 뒤에 이제 저는 이제 뒤이어서 정치 이야기도 찍을 건데 뭐, 어, 이재명 대표 결국 이제 뭐 체포동의안 표결도 들어가야 되고 뭐 지금 우리 뭐 멧돼지 각하 막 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나 이제 어, 사실 요즘 같아서는 정치 이야기를 별로 하고 싶지가 않아요. 왜 그러냐면 뭔가 좀 나아지는 구석이 있어야지 뭐 이거 얘기를 하는데 뭐 가면 갈수록 뭐 마탱이가 가고 있으니 이걸 뭐 맨날 뭐 하려 얘기합니까? 그래서 얘기를 안 했던 거지. 뭐, 어? 이제 뭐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뭐, 아, 뭐 정치에서 발 빼는 거 아니야. 빼긴요. 예, 제가 사탄 선생이면서 정외과 출신인데 그럴 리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안 되겠어요. 오늘은 좀 간만에 좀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예라고 해서 그거를 딱 이십사 시간 뒤에, 그러니까 야구 이야기 업로드된 시간에서 딱 이십사 시간 뒤에 올려드릴게요. 뭐 만약에 그 하루 사이에라도 뭔 일이 있으면야 제가 그거는 뭐 댓글로 달거나 뭐 아니면은 편집을 좀 넣으면 되니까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뭐 어쨌든 지난 이월 십사일, 예, 발렌타인데이, 예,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그게 안중근 의사가 사형 선고 당한 날이다. 예, 근데 어, 저도 알거든요. 예, 그러니까 아는데 사실 어떤 어떤 날을 기념하는 고 기리는 건 참 좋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사실 그렇게 기념하고 기리는 날 중에서 어, 근거가 확실하게 딱 떨어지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썰이 그렇다는 것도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사실 우리가 어떤 거를 또 어떤 사건을 기린다던가 추모한다는 게 중요한 것이지 꼭 이날은 뭐 해야 되고 이날은 뭐 해야 되고 저날은 뭐 해야 되고, 그럼 그렇게 따지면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중에 기념일 아닌 날이 어디 있습니까? 다 있죠. 예. 우리 역사만 해도 지금 언 오천 년인데 삼백육십오 일 안에 없겠어요? 다 있지. 예. 그러니까 뭐 너무 그렇게까지는 뭐 강박적으로 이렇게 날짜 챙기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예. 특히 대표적으로 우리 김튼튼 씨 같은 분, 예. 그럴 필요 없다. 예. 꼭 중요한 날 몇 개 딱딱딱딱 하고 잊지 않고 배신 안 때리고, 예. 행동 똑바로 하고 그것만으로도, 예. 성공적인 삶을, 예. 우선 산다는 거에 있어서 제일 큰 목적은 남에게 피해를 안 끼치는 거, 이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뭐 물론 어, 꼼꼼하고 치밀하게 뭐 이런 날짜 저런 날짜 다 추모하고 기억하고 하시는 분들 뭐 좋아요. 좋긴 한데 자기가 그렇게 한 것까지는 모르겠는데, 야, 내가 한 걸 왜 너는 몰라? 이건 아니라는 거죠. 모를 수 있죠. 예, 모를 수 있죠. 그건 충분히. 그죠? 그래서 어, 모르겠습니다. 뭐 제가 발렌타인데이는 얘기하고 뭐 안중근 의사는 왜 얘기 안 했냐, 뭐 그걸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서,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겁니다만, 어, 앞으로도 이런 일은 많겠죠. 그죠? 뭐 예를 들어서 빼빼로데이 같은 경우는 뭐, 음? 가래떡데이다. 아니면 그날은 농업인의 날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 있는데, 어, 그러면은 저희 한번 여쭤보죠. 사월 십육일은 무슨 날이고 시월 이십구일은 무슨 날이죠? 예. 제가 여쭙고 싶은 게 그거예요. 예. 기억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특히 이직하신 분들은 아무 말 안 하겠죠. 그죠? 그게 무슨 날인데. 예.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참 그렇습니다. <laughs> 예. 어렵네요. 예. 어려운데 아무튼 이 일 부는 어차피 야구 이야기니까, 어, 제가 지난번에 야구 업로드를 했던 것 중에서 WBC 기껏 다 해놓고 어이씨 제일 중요한 거 하나를 얘기를 안 했습니다. 뭐냐, 요번에는 투수가 올라오면은 원포인트가 없어요. 예. 원포인트가 세 명입니다. 세 명. 그러니까 뭔 얘기냐, 올라와도 최소한 세 타자는 상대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원포인트의 경우는 이렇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야구 많이 보셨겠습니다만 오히려 제구력이 좀 안 잡혀 있습니다만은 구위라든가 구속이 어마어마한 친구들이 원포인트라면 효과를 보는 경우가 왕왕 있어요. 그리고 야, 얘 안 되겠는데? 그러면 두어 타자 상대하고 빼면 돼요. 근데 아무튼 이번 더블유비씨는 제가 지난번 파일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사실 궁극적인 문제는 뭐냐, 자꾸 시즌 전에 하려다 보니까 이상한 규칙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거거든요. 예. 시즌 전에는 해야겠지. 될 수 있으면 애들은 좀 굵직굵직한 애들 내보내곤 쉽지. 근데 구단이 말을 안 듣거나, 요번에 아시는 분들 아실 겁니다. 커쇼 못 나와요. 근데 못 나오는 사유가 기가 막힙니다. 뭐냐, 저도 처음에 아이 다저스 네이시 다저스 때문이 아니에요. 뭐냐, 엠엘비 선수들은 일단 이제 그 빅리거가 되면, 그래서 이제 빅리거가 되더라도 이제 뭐 어느 기한 이상이 지나야 되는데 노조에 가입이 되고 연금에 가입이 됩니다. 그래서 뭐 우리 그 박찬호 사장 같은 경우, 박 사장 같은 경우도 뭐 연금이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죠, 지금. 예. 근데 그러려다 보니 이 노조에서 이제 또 보험도 들게 해요. 근데 커쇼를 담당하는 보험회사가 한마디로 말해서, 야, 너 최근에 많이 다쳤어. 어? 근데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뭐냐, 사고 한두 번 나는 거는 보험사가 보상을 해주겠죠. 근데 사고가 잦다 그러면 보험료가 왕창 올라가든가, 달달이 되는 보험료가, 아니면은 아, 야, 이제는 너 못 받아주겠어, 가입을 거부할 수도 있습니다. 그 약관에 깨알같이 나와 있어요. 걔네들이 어떤 놈들인데 손해 보겠습니까? 그래서 커쇼의 그 몸 상태를 보고 보험금을 지급해야 되는 데에서, 너는 최근에 특히 한 이제 커쇼 같은 경우는 워낙 어린 나이 때서부터 무지막지하게 던진 친구니까 지금 사실 서른넷인가 그런데 서른한 살 때서부터 너의 몸 상태는 그렇게 좋지 않다. 근데 네가 만약에 이번에 더블유비씨를 나간다고? 그러면 네가 만약에 올 시즌에 다치거나 했을 경우에라도 너에겐 보험금을 줄 수가 없다. 딱 이런 거예요. 예. 그러니까 커쇼도 주춤 못 나오는 거죠. 예. 자꾸 이런 일들이 생긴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투구수 제한도 들어가지, 거기다가 이제 오타니 또 출연한다, 출전한다 그러니까는 이제 뭐 오타니 룰도 그냥 더블유비씨에 적용하죠. 어? 승부치기도 십일 회로 했던 거 십 회로 당기고, 뭐 콜드 게임도 있고, 자꾸 이게 괴랄한 규칙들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예. 근데 사실 제가 감독이라도 제일 머리 아픈 게 뭐냐, 투수를 하나 올렸습니다. 근데 계투로 올렸는데, 야, 계투가 무조건 세 타자는 상대해야 된대. 그러니까 이제 진짜 최악의 경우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볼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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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스트레이트 볼넷 세 개 주면, 예, 그냥 무사만루예요. 음. 그래도 못 내린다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요즘 자꾸 뉴스에 나오는 게 오히려 그 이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더블유비씨가 대회 기간은 짧더라도 크게는 두 대회가 있는 거예요. 하나는 일단 팔 강을 가야죠. 예, 이게 이제 스테이지 원이고, 팔 강을 가게 되면은 가장 유력하게 붙는 게 이제 쿠바가 될 확률이 높아요. 쿠바 아니면은 이제 뭐 네덜란드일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이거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일본하고 그러니까 같은 조에 있는 팀들은 또 더블유비씨 규정도 있습니다. 같은 조에 있는 팀들은 사 강이나 가야지 붙을 수 있어요. 제가 알고 있는 게 맞을 겁니다. 아마. 왜? 같은 조 팀들을 자꾸 붙이게 되면은 초창기 더블유비씨처럼 막 일본하고 우리나라하고 만나고 또 만나고 만나고 또 만나고 패자부활전 패패자부활전 이런 식으로 하니까 오히려 재미가 없더라. 그리고 일정만 늘어지죠, 사실은. 그죠? 예. 그래서 일단 우리는 이제 예선전에서 일본을 한번 만나면 그 다음에 일본을 만나는 게 아마 사 강 아니면 결승이 됩니다. 그러니까 전제 조건은 뭐냐? 일단 팔 강에 진출을 해서 팔 강전에서 쿠바 혹은 네덜란드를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예요. 이래야지 이게 되는 거거든요, 싸움이. 예. 근데 그러다 보니까 어떤 말이 나오고 있냐? 양현종이나 김광현을 차라리 계투로 써야 되는 게 아니냐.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 왜냐하면은 어, 중간 계투가 만약에 볼질볼질 해버리면, 그러니까 제가 직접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정우영. <laughs> 정우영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예. 정우영이가 아직까지는 볼에 좀 기복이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제대로 긁히는 날은 투심 하나만 갖고도 막 진짜 어? 방망이 막 부러지고 막 땅볼 나오고 헛스윙하고 이러지만 얘 영 점 안 잡히는 날은 난리 나거든요. 예. 그러니까 사실은 이번 더블유비씨는 워낙에 변칙적인 규칙이 많기 때문에 그러려다 보면 뭐냐, 결국 평균 값에 잘 수렴하는 친구들을 데리고 가는 게 유리하다. 예. 그러다 보니까 한 번 올라가면은 무조건 세 타자는 상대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 우리가 그동안 계투로 알고 있던 친구들이 오히려 중간이나 심지어 선발로 나올 수 있고, 오히려 우리가 그동안 선발로 알았던 투수들이 확실하게 세 타자 이상을 막아주는 계투가 될 수도 있어요. 언제? 스테이지 원까지는. 저는 그렇다고 봐요. 예, 그래서 그 말씀을 못 드렸던 게 좀 그랬고요. 그리고 이제 짧은 짧은 소식으로 이제 몇 개 전해드릴 건, 이명기는 결국 한화로 갔죠. 예, 이제 그 한화는 조현진하고 자기네 칠 라운드 지명권을 주고 이제 이명기를 받습니다. 이명기하고 이제 이재용, 이재용이라는 선수는 이제 사실은 이제 이 선수도 포수인데, 그러니까 이제 포수는 솔직히 뭐 다다익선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한화도 포수 자원이 한 명 아마 군대 갔을 거예요. 예, 그래서 이명기하고 이재용을 받고 한화는 조현진하고 칠 라운드 지명권으로 주는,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이명기는 됐고, 그럼 이제 문제는 강리호, 정찬헌, 이제 그리고 권희동인데, 예, 진짜 이월도 지금 제가 녹화하는 건 십구 일입니다만 이월 이십일, 예, 그러면 진짜 이제 이월은 또 이십팔 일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죠? 예. 스프링 캠프도 다 가고 있는데 이 세 선수는 진짜 어떻게 될지, 뭐 물론 최악의 경우는 노경은처럼 시즌 중에도 계약을 할 수 있고 그렇긴 한데, 저는 그런 가능성으로 보자면 어, 정찬헌이나 강리호 같은 경우는 아마 시즌 중에라도, 왜냐면 어쨌든 애들은 투수니까. 근데 그렇게 따지면 지금 제일 붕 뜬 건 권희동이에요. 예. 하, 권희동이 어쩌다가 이렇게 됐는지, 예, 참 진짜 씁쓸합니다, 진짜. 예, 되게 씁쓸하고요. 그리고 테임즈가 은퇴 선언을 했어요. 예, 어쨌든 간에 어, 저도 이제 원년부터 야구를 봤습니다만, 뭐 이제 초창기 때는 워낙 호랭이 담배 피던 시절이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우즈, 호세, 그리고 아마 이제 테임즈, 예, 그리고 이제 그 로하스, 이 정도가 이제 제가 꼽는 사 대 타자 용병 외국인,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물론 전설의 선수들도 많죠. 무슨 뭐 한화로 치면 데이비스도 있고 뭐 로마이어도 있고 엘지로 치면 페타지니 뭐 이런 선수들이 있긴 합니다만, 어 그러나 어떤 그 활동 기간 내지는 꾸준하게 임팩트 있게 활약한 걸로 치면 저는 호세, 우즈, 그리고 이제 테임즈, 로하스 이제 이 정도로 꼽는데요. 예, 근데 테임즈니까 사실상 그 아킬레스건 부상이 있었던 게 이게 치명타였던 것 같습니다. 예, 그런 것 같고요. 음, 그리고 어, 오지환한테, 예, 너는 어? 병역비리로 구속돼야 마땅하다 라고 글을 썼던 악플러가 일 심에서 무죄를 받았습니다. 예, 좋아요. 좋습니다. 똑같이 하세요. 그러면 뭐 매통이나 우리 건희어지한테 욕하는 사람도 왜 무조건 바로 고발 조치당하고 왜 무조건 바로 법으로 때립니까? 그런 사람 다 무죄지? 예. 법을 할 거면 똑바로 적용하라고. 예. 이따가도 이 얘기는 또 하겠습니다만, 예? 누가 법 적용하지 말래요? 응? 내 적한테는 정말 삼족을 멸할 정도로 탈탈탈탈 털면서 자기 측근은 응? 그럴 수 있지 뭐. 에, 다 봐줘. 이게 엇같다는 거지. 뭐 알고도 그 지랄 하는 거니까 뭐 제가 뭐라고 말 안 할게요. 예. 어쨌든 이건 스포츠 얘기니까. 자, 그리고 이제 그 사실은 제가 이제 오늘 하려고 했던 얘기는 뭐 우리 뭐 몇 개가 있었는데 그건 다음에 할게요. 그건 다음에도 될 얘기일 것 같아서. 뭐냐면은 이제 올 시즌을 뛰는 선수들이 오백팔십육 명. 근데 코치가 이백육십칠 명입니다. 예. 코치가 거의 선수 두 명당 한 명이에요. 이건 과연 정상일까요? 예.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었고, 그 다음 정용진 우리 에스에스지 구단주 겸 신세계 부회장께서 내가 하는 게 통큰 투자라고 말되는 게 난 오히려 민망하다. 아이, 그건 좋은 말. 좋은 말. 좋은 말입니다. 예. 따봉. 우리 멸공님 따봉. 근데 구단 운영부터 우선 상식적으로 좀 하시고. 예. 그러니까 형님 얘기는 아, 어쩔 때 만말 사람이 맨날 틀리는 말 합니까? 유명한 말 있어요. 고장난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아요. 예. 근데 기본 행동 내지는 기본 언행부터 좀 신뢰를 주고 이런 얘기를 하시는 게 어떻냐. 예. 요건 제가 다음 시간대에 한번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블유비씨도 이제 중계 이 대진표가 나왔는데 K본부 이광용, 박찬호, 박용택. 예. 그러니까 이제 근데 큰일 났다. 케이비에스는. 예. 투머치 토커 두 명을 같이 붙이면 이게 아이고 이거 큰일 났네. 예. 둘 다 하, 이거는 정말 예. 지난번에 박찬호, 박찬호가 요즘 이제 키움 인스트럭터를 잠깐 했었죠. 예. 박찬호가 안우진 붙잡고 딱 서 있는 사진. 예. 뭐 웃기자고 하는 얘기인데 안우진 참교육 당하다. <laughs> 예. 큰일 났다. 케이비에스 어 이렇게 짜면 안 되지. 아유.
뭐 제가 웃자고 한 얘기인데요. 음. 근데 나지완 보낼 순 없지 않습니까? 예. 진짜 나지완이 어떻게 해설해야 되는지 아직도 의문입니다. 솔직히. 예. 기아 팬들 괜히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예. 저는 과연 능력과 자질이 될까 그거를 여쭙는 거지. 아, 기아에 있던 나지완이가 말이야. 꼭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 어. 아니에요, 그거는. 예. 솔직히 엘지 라뱅 해설 더럽게 못했어요. 예. 아, 해설하고 선수는 다른 거죠. 그죠? 예. 그 이제 엠본부가 김나진, 이종범, 정민철. 아, 우리 얼굴 두꺼운 우리 정민철. 예. 한화 그렇게 처말아먹고 나는 다시 해설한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아무래도 메인은 이종범이 되겠죠. 그죠? 어, 지가 일 회 대회 때 하, 안타 빡 치고 와 이러고 나갔을 때 이젠 제 아들도 나와요. 어. 거의 옛날에 뭐 차범근 차두리 컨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예. 저기 저희 아들도 뛰고 있지 않습니까? 좋아요. 예, 이제 이거 한번 또 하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비에스가 정우영, 이순철, 뭐 이거야 뭐 확실한 최강의 조합인데 이대호. 예, 그래서 일단 화제성으로 봤을 때는 저는 요번 더블유비씨는 아무래도 에스비에스가 좀, 예, 우선 좀 관심을 좀 받으면서 이종범이 어느 정도 해주느냐. 예. 케이비에스는 아차 잘못하면은 지금 월드컵에 이어서 더블유비씨도 이거 이러다가는, 예, 조금 위험하다. 예, 이런 생각이 뭐 제 예상이에요, 이건. 예, 그리고 이제 제가 그 선수단 오백팔십육 명인데 코치가 이백육십칠 명 요거랑 우리 멸공 회장님 얘기를 다음으로 미루고 오늘 할 마지막 중요한 얘기는 뭐냐. 김서현이 SNS 파문을 일으켰을 때 사실은 어 그 이제 이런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은 일 그러니까 그 친구 중에서도 아주 비밀스러운 친구만 볼 수 있는 공간, 거기서 나왔던 글이 샜다. 그래서 처음에는 저는 이거 분명히 또 이 친구 새끼들끼리 또 뭐 이렇게 뭐 허세질 하다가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닙니다. 자, 근데 여기 하나의 사건이 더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최근에 선수협이 뭔가 피칭 인스트럭터 내지는 피칭 coordination을 해준다고 하면서 허위 경력과 허위 자격증을 들먹거리면서 결국 선수들하고 일단 되게 친해진대요. 그리고 처음에는 거의 뭐, 어? 야, 내가 너 한번 원포인트 해줄게. 이런 식으로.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도 야구물 먹었던 사람입니다. 근데 저 어디 가서 저 야구 선수 했단 말 절대 안 해요. 왜 안 하는 줄 아십니까? 전 선수 한 적이 없으니까요. 예. 이게 무슨 얘기냐?
최소한 엘리트 야구를 했어야 야구 선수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엘리트 야구 선수 도전하려고 했을 때 몸을 다쳐서 포기하고 공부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야구 한 적은 있지만 이렇게 내가 인스트럭터를 해줄게, 뭐 코칭을 해줄게, 이럴 수 없어요. 이게 자꾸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저는 결국 야구도 축구처럼 자격증을 도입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이제 우려했던 일이 현실로 벌어지는 거거든요. 아마 이 친구 저랑 비슷한 친구일 겁니다. 예. 어느 정도 물은 먹어서 야구 볼 줄은 알고 이론 몇 개 조합하면은 애들한테 원포인트는 할 수 있겠지. 예. 그리고 이제 인간적으로 친해지겠죠. 공짜로 해준다 그러니까. 요즘은 야구도 사교육 안 되면 안 된다. 이게 인식은 딱 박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어느 단계가 딱 되면은 야, 이제 나도 뭐 어떻게 맨날 공짜로 가르쳐줘. 그때부터 이제 돈을 살살 뜯어내는 거죠. 그리고 아니 돈이 없어 못 하겠는데요? 그러면은 야, 너 그동안 나하고 나눴던 뭐 에스엔에스 얘기 뒷담화 이런 거 다 깐다? 이 정도면 이건 양아치예요. 이건 사기꾼도 아닙니다. 예, 근데 지금 김현수 회장 선수협이 이걸 이제 제보를 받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런데 이 깐 사람이 바로 그 인스트럭터라는 거예요. 예. 오늘 배지현 기자가 이제 또 하나 폭로를 한 거죠. 예. 그러니까 이해가 딱 되는 거예요. 어? 이게 저 솔직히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김서현이 잘못했죠. 근데 저는 초점이 뭐에 맞춰져 있었냐면 그때 당시만 해도 아니 피덩이 김서현도 별거 아닌 걸로도 이렇게 대국민 사과를 하는데 추신수 넌 뭐요? 이거였는데 이건 프레임이 전혀 달라지는 겁니다. 물론 추신수가 잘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는 따로 따질 문제고 김서현 혹은 김서현의 친구 같이 에스엔에스를 나눴던 애들이 유출을 한 거면은 모르겠는데 이걸 고의적으로 유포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김서현에게도 뭔가를 요구를 했다가 일이 수틀리니까 아, 저 인스트럭터입니다. 최근에 서현이가 이랬대요. 이러고 올린 거예요. 이건 범죄죠. 예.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교육은 저도 사교육을 합니다만 처음에 공짜로 해주는데 나중에 가서 돈을 달라? 이건 사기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예. 처음서부터 나는 얼마를 받고 아니면 뭘 가르쳐 주겠다. 일종의 계약이 있어야지 이게 진짜인 거죠. 더더군다나 피칭 인스트럭터? 저 그런 얘기 처음 들어봤어요. 예. 근데 사실은 야구 쪽이 아직 맹점이 있는 게 어, 체계적인 야구 스쿨이 있는 것도 아니고 체계적인 야구 자격증 제도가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런 일이 터질 거라고 걱정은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현실이 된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번에 우리 그 김현수 선수협이 요거 잡은 건 잘한 것 같아요. 근데 하다가 흐지부지 하지 마시고 확실하게 제보받고 이런 놈들 더 있어요, 분명히. 뭐 피칭 인스트럭터 얘뿐만이 아닐 겁니다. 예.
그리고 하나만 더 얘기하죠. 저도 팟캐스트도 시작하면은 이천십일 년부터 해갖고 중간에는 물론 아프리카 중계도 하고 메르스 때는 너무 생계가 어려워갖고 좀 쉬기도 했습니다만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한 십삼 년째예요. 연차로는. 저도 별의별 사람 많이 만나봤고 별의별 사람 많이 경험해봤습니다. 저한테 잘못한 사람도 있고 제가 잘못을 한 사람도 있어요. 저도 사람이니까요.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사람들이 몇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얘기 안 합니다. 왜 얘기를 안 하냐? 나에게 상처를 주고 나에게 피해를 줬지만 그 사람이 아직까지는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줬다는 증거는 없어요. 힌트만 드릴까요? 방송인, 기자, 한 명은 개그맨. 네. 저한테는, 그러니까 제가 피해자였던 경우예요. 근데 다행히 남들한테는 피해를 끼치진 않았어요. 아직까지는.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저를 제외한 다른 사람에게도 피해를 줬다는 게 밝혀지면 그땐 깝니다. 저도 이래요. 왜? 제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지금 제가 제 하소연하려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피칭 인스트럭터, 너한테 하는 얘기야, 이 새끼야. 어? 그렇게 몇몇 행세 좀 하고, 너 뭐 교포 행세도 한다며? 그래서 팔로워 한 삼, 사만 붙으니까 네가 권력이 된 줄 알아? 어. 팔로워 수는 권력이 아닙니다, 절대. 구독자 많으면 좋죠. 팔로워 많으면 좋고. 그게 네 권력은 아니라고. 네가 뭔데 선수 거를 까냐. 어? 그런 면에서 따지자면 김서현도 피해자인 거죠. 예. 이런 일은 있으면 안 돼요. 이거는 사기입니다. 사기. 거기다가 공갈 협박이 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제보가 어느 정도 좀 모이면 이 인스트럭터란 놈 플러스 다른 애들도 그런 애들 분명히 몇 명 더 있어요. 예. 그래서 좀 이런 얼치기들은, 그러니까 야구판에 보면 얼치기들 많죠. 대표적으로 이제 어? 그 승부 조작하려고 꼬시는 애들, 또 어, 야구 선수들하고 어떻게 좀 인연 맺으려고 하는 펄려 같은 애들. 근데 요번에 인스트럭터가 등장한 겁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이여상이 같은 야구 교실하면서 약 파는 약쟁이가 있었던 거고. 예. 거꾸로 말하면, 야, 이런 것도 밝혀졌어? 아, 야구판 진짜 엿같네. 아니죠. 밝혀지는 게 많다는 건 그만큼 점점 점점 더 투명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고요. 대신 이번 건은 좀 확실하게 밝혔으면 좋겠습니다. 네가 뭔데 남이 에스엔에스를 까냐? 네 뭔데? 어? 자격도 없고 경력도 확실치 않고 모든 게 다 허위 의혹 투성이인 네가 뭐 야구판에 줄리니? 예. 이 얘기를 오늘 좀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김서현 선수 같은 경우는 분명 더 성숙해져야 됩니다. 그러나 마음은 되게 복잡할 것 같아요. 예. 자기도 어떤 부분에서는 피해를 당한 거니까. 그죠? 예, 그래서 아무튼 더 성숙하고 더 뭔가를 추스를 수 있는, 진짜 우리 양상문 형이 얘기했어요. 자의반 타의반 스포티비 원탑 해설이 된 우리 상문이 형이 대선수가 되세요. 예. 그리고 성숙해지시고. 예. 그래서 야구 얘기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잠시 후에 이제 정치 시사 얘기도 하겠습니다만 말씀드린 대로 요거 올리고 나서 업로드 시간 기준 딱 이십사 시간 뒤에 정치 시사 이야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야구 이야기였습니다. 박진행이었고요. 감사합니다. 이 탄은 이십사 시간 뒤에 뵙겠습니다. 예.